그렇지. 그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치고, 그렇지. 일성 카운트. 그렇지, 또. 그렇지, 또. 그렇지, 또. 또, 또. 그렇지, 또. 그렇지, 또, 그렇지. 자, 옆구리. 그렇지, 오른쪽. 바디, 바디, 바디. 그렇지. 또, 따라가.
뭐야?
또, 또 따라가, 또. 그렇지, 또. 또.
게임만, 포켓몬,
계속, 계속, 계속. 따라가. 또. 그렇지, 또. 그렇지. 그렇지, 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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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그렇지. 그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치고, 그렇지, 또. 앞서서, 원투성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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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땅, 딱 잡아다, 잡아다, 잡아다. 이걸 치고, 이걸 치고 올라가고. 뒷손 카운트, 뒷손.
뒤로 지나가면
뒷손 카운트, 뒷손. 뒷손 카운트. 그렇지, 또. 그렇지, 또. 옆구리, 옆구리. 자, 앞서 내고, 앞서 먼저 내, 앞서. 나가면서 앞서, 자, 앞서, 그렇지, 앞서. 자, 앞서. 자, 뒷손, 뒷손 같이 내, 같이. 같이. 그렇지, 같이. 같이 내고, 그렇지. 같이 내고.
소지후, 정원준 출전 준비해주세요.
뒷손, 뒷손. 그렇죠. 그렇지. 손 빡. 손 빡. 그렇지. 손 내고. 손 내. 또 뒷손. 그렇지. 또. 자, 먼저, 먼저 해, 먼저. 빡. 그렇지, 또. 뒷손 앞서 내고, 그렇지. 완투, 완투. 따라가고, 따라가고, 그렇지, 또. 옆구리. 자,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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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해야 돼, 먼저. 자, 따라가고. 먼저 앞서 내, 앞서. 역시 앞서. 또, 또, 또. 그렇지, 또. 또 따라, 먼저, 먼저 손 내. 공 갔잖아, 지금. 공 갔어, 먼저 내. 완투. 완투, 완투. 완투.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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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또. 그렇지, 또. 또.
내가 맛있는 거 사준다며.
시끄러운.
네, 앞서 먼저 내. 그렇지.
마!
또 따라가.
뭐야? 얼굴 박을 때 복부 쳐요.
다시 먼저 앞서. 앞서. 오른손 딱 붙이고 오른손 딱 붙여야 돼. 앞서. 앞서. 앞서.
이치들 가운데 쳐요. 이치들 가운데 계속 쳐요.
같이 내고 같이 내고. 손 내고 손 먼저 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또 얼마나 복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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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부, 복부,
또 따라가 또. 그렇지, 또. 또. 계속, 계속, 계속. 뒤서, 뒤서. 그렇지.
복부.
자, 다시 따라가. 내.
맞아.
자, 뒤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카운트. 잡아, 또 치고.
최선을 다해서 복부 때려요 이제.
앞서 내고 앞서.
얼굴 박을 때 복부 때려요. 네. 페인팅이에요.
내고.
페인팅.
앞서.
페인팅.
뒤서. 뒤서. 그렇지, 그렇지 또.
진짜 지쳤어요. 빨리.
그렇지, 또. 그렇지, 또. 그렇지, 또.
빨리요, 빨리요. 계속. 계속해요.
바디, 바디, 그렇지, 바디.
바디, 바디.
그렇죠. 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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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디.
멈추지 마세요. 멈추지 마세요.
또, 또.
그렇지. 신라는 스텝으로 뒤로.
그렇지,
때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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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소지후 정원준 출전. 임희승, 이성민 글러브 넘어가세요.
이게 잘 안 찍혔어요.
2라운드만 했어요.
원래 2라운드.
복부 때리라고 했잖아요.
뭐하는 거야? 운동을 안 해. 운동을 안 하니까네.
내가 운동하니까 못 잡으니까 내가 하루에 몇 시간 운동하는데.
아, 참.
복싱 운동 하루 안 하세요?
5전 5승이다. 5전 5승이다.
각 체육관 관장님 또는 코치님들.